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상혈압을 유지하기 위한 반사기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혈압이 막 이렇게 들쭉날쭉하면 안 됩니다. 혈압이 이렇게 일정하게 유지가 돼야지, 혈압이 막 이렇게 들쭉날쭉 하잖아요. 그러면 결국 혈관에 손상을 일으켜요. 혈관에 손상을 일으켜서 동맥경화의 주범이 됩니다. 예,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어, 혈압이 일정하게 유지가 돼야 우리 몸에 필요한 곳에 적절한 혈류를 보내줄 수가 있겠죠. 음, 그런 이유로 혈압은 이렇게 막 들쭉날쭉한 게 아니라 좀 우리가 필요한 곳에 필요한 혈류를 보내줄 수 있도록 적절한 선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 기전이 있어요. 그 기전 중에 가장 빠르게, 가장 빠르고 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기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압력 수용체 반사라고 하는 기전이에요. 압력 수용체 반사라고 하는 기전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어, 잘 생각을 해보면 뭐가 필요한지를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혈압이 만약에 올라가면 혈압을 낮춰야 되겠죠. 그리고 혈압이 내려가면 그 내려간 만큼 혈압을 올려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일단 혈압이 내려갔는지 아니면 올라갔는지 그걸 알기, 알아야 돼요. 그거를. 그거를 이제 sensing을 해야 됩니다. Sensing. 그러니까 센서가 필요한 거예요. 센서. 이 센서에 의해서 정보를 이제 받아들인 거를 어디로 보내냐면 뇌로 보내요. 뇌. 제가 이제 결국 혈압을 조절하는 근본적인 그런 장치는 뇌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반사기전이 다 뇌를 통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뇌로 센서가 정보를 보내서 아, 혈압이 너무 높다. 이러면 뇌에서 이제 혈압을 낮추는 신호를 미주신경을 내보내는 거고, 만약에 혈압이 너무 낮다. 그러면 이제 교감신경을 내보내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작동을 해서 어, 만약에 혈압이 올라가면 이 센서가 그만 작동을 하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 이게 이제 음성 되먹임이라고 하는데요. 음성 되먹임. 영어로는 네거티브 피드백, 이런 기전이 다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 센서, 이 혈압을 감지하는 이 센서는 어디에 있을까요? 이 센서는 이게 이제 또 이것도 잘 생각을 해보면 그냥 답을 찾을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심장이요. 심장이 혈압을 만들잖아요. 심장이 이렇게 있으면 박출을 해서 쫙 내보내잖아요. 그럼 이제 이 대동맥이에요. 여기가 이제 대동맥이고, 이 대동맥이 이제 여러 곳으로 이제 어, 그 혈류를 다 내보냅니다. 그중에 이제 뇌로 가는 그런 혈류가 있겠죠. 어, 뇌로 이렇게 뭐 외경동맥, 내경동맥 이렇게 있는데, 이 내경동맥이 결국 뇌로 이제 혈류를 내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팔로도 가고 뭐 해서 이제 쭉 이어져 가지고 다리로도 가고 이제 이러는 거예요. 다 이제 이쪽으로 뭐 다 나갑니다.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돼 있어요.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면은 이런 센서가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밑에 쭉 내려와가지고 우리 발, 발 뭐 이런 데 이제 센서가 있어요. 이러면 되겠어요, 이게? 발에 이 혈압을 감지하는 센서가 있어요, 만약에. 그러면은 여기에서 받아들여서 이 뇌로 어, 신호를 전달해서 뇌에서 조절한다면 어, 여기에서 받아들인 정보하고 이 다른 데 정보하고 완전히 다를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몸이 굉장히 영리하게 구성이 돼 있어요. 어디에 있으면 제일 좋을까요? 이런 센서가. 아, 이런 센서는 아, 이 바로 앞에 이 대동맥 이런 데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바로 심장에서 나가자마자 이런 데 있으면 제일 조, 좋을 거 아니에요? 이런 데? 이런 데 있으면 좋겠죠. 어, 그러면 이게 중앙 어떤 혈압 값을 바로 감지할 수 있는 거잖아요. 여기에 이제 센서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센서가 뇌로 신호를 다 보냅니다. 예, 이렇게 다 보냅니다. 그리고요, 하나 더 있습니다. 어디냐면 이 경동맥 부근입니다. 이 경동맥. 이 경동맥 부근에 이 센서가 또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여기가 훨씬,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를 하나 꼽아라 이러면은 뇌입니다. 뇌. 그리고 만약에 두 개를 꼽아라 이러면 이제 뇌하고 심장이 되는데, 물론 뭐 심장이 더 중요하다라고 보는 분들도 있어요. 물론 뭐, 어, 그것도 이제 말이 되죠. 왜냐하면 심장이 안 뛰면 바로 그냥 사망이니까. 예. 그렇지만 이제 뭐, 어, 어떤 우리가 정신 활동을 하고 뭐 느끼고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살아, 우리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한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뇌가 더 중요한 거죠. 예. 결국 이 뇌로 혈류가 공급이 되는 게 우리 몸의 혈류 공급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뇌로 가는 혈압이 떨어지면 바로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그 혈압을 유지를 잘 시켜주기 위한 어떤 센서를 여기다가 하나 달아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센서를 하나 만들어놨어요. 뇌로 가는 요 혈관 앞에. 그래서 여기도 이제 뇌로 정보를 전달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센서에서 정보를 전달해서 그 나가는 신경 이름이 헤링 신경이에요. 헤링 신경. 이런 건 뭐 그냥 상식선에서 그냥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의사 중에서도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Hering's nerve. Hering's nerve입니다. 그럼 얘가 이제, 어, 다른 이제 glossopharyngeal nerve를 또 타고 뭐 교체해가지고 갈아타기 비슷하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뇌로 이제 정보를 보냅니다. 그러면 이제 뇌에서 이 정보를 받아서 혈압이 낮으면 교감신경을 내보내고, 혈압이 높으면 미주신경을 통해서 부교감신경을 내보내고, 뭐 이런, 아니 교감신경, 이 또 미주신, 이 내보내는 것만 제가 말씀드렸는데, 실질적으로는 얘네 둘이 또, 어, 서로 어, 그, exclusive 해요. 그러니까 하나가 활성화되면 하나가 활성화 안 되게 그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inhibition을 하는 거죠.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어, 우리 몸의 그런 어떤 혈압 조절, 그런, 음, 작용이 잘 구성이 돼 있다라는 거를, 어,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말씀드릴 게 뭐냐면, 그러면 어느 정도 혈압이 활성화되고 떨어져야 이런 기전이 작동이, 작동을 하느냐 하는 거예요. 그게 보면은요, 어, 제가 이제 여기 이 Y축에는 혈압이에요. 아, X축에는 이제 혈압이고요. 그리고 이제 요 Y축에는 이 이제 경동맥, 여기가 이제 뇌로 가는 어떤 그 혈압을 감지하는 굉장히 중요한 센서가 있다고 했죠. 이 센서, 그러니까 뇌로 가는 그 혈압을 감지하는 이 센서에서 얼마나 신호를 내보내느냐, 신호를 내보내는 양 이죠. 예. 그럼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보면은요, 혈압이 만약에 육십이다 이러면은 하나도 신호를 내보내지 않아요. 그러니까 혈압이 이게 강하게 얘를 자극하면 얘가 이제 스트레치, 즉 이제 늘어나면서 신호를 내보내는 거예요. 혈압 빨리 떨어뜨려라 이런 신호를 내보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육십이면은 하나도 신호를 내보내지 않아요. 혈압이 낮으니까. 그러면은 교감신경계가 활성화가 되는 겁니다. 예. 그런데 그 거기에서부터 이제 혈압이 점점 점점 증가를 하면은 쭉 이렇게 이제 증가를 해요. 쭉 이렇게 증가를 하다가 어느 순간에는 그냥 포화됩니다. 포화. 거의 요 시점은요, 한 백육십 정도 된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백육십 이상 이제 혈압이 올라가게 되면은 별로 아무리 신호를 내보내도 이게 별로 효과가 없구나 하는 걸 이제, 예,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별로 뭐 신호를 더 내보내지는 않, 않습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하나 좀, 어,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 한 백 정도 여기에서 어때요? 이 기울기가 가장 가파르죠. 그러니까 어, 우리 몸의 혈압이 이제 백이십에 팔십 정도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중앙값이 대충 한 구십오에서 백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백 요 정도를 가장 잘 맞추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혈압이 조금만 떨어져도 신호가 확 내려, 신호가 내보낸 신호의 양이 확 줄어들고, 혈압이 조금만 올라가도 신호의 양이 확 올라가고, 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기울기가 낮잖, 작잖아요. 이쪽에서도 기울기가 작고. 근데 이 백 근방, 이 근방에서는 굉장히 민감하게, 민감하게 조절을 하도록 구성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백이십에 팔십이 혈압이 아니면 이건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 혈압에 대해서 뭐 기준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 때 어떤 분들이 있었냐면은, 이게 기, 기준이 뭐 오에서 오, 십 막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그게 뭐, 뭐 그렇게까지 뭐 정밀하게 해야 되느냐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료실에서 백삼십에 구십, 백사십에 구십, 뭐 이렇게 기준들이 백삼십에 팔십이죠 지금은. 어쨌든 기준들이 굉장히 어떻게 어때요? 막 오, 십 이런 단위로 구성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 십 이런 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란 뜻이에요. 왜냐하면은 이 혈압 조절 중추가 굉장히 작은 혈압의 변동에도 센시티브하게, 민감하게 이렇게 신호를 어, 내보내는 양을 조절하기 때문에 굉장히 민감하게, 그러니까 요 혈압을 딱 맞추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 몸은 이 혈압을 딱 맞추기를 원하기 때문에 어, 요, 요, 요게 이제 중요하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고혈압이 생기면은 어떻게 돼요? 이게 이제 센서가 작동을 잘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어, 고혈압이 생기면 백사십에 구십, 뭐, 심한 경우에는 백육십에 백 막 이렇게 되잖아요. 이기 고혈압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는 이게 뭐 센서가 이 정도 됐는데도 신호를 막 내보내다가 안 되니까 신호도 잘 내보내지 않고 적응을 해버린 겁니다. 아, 이거는 그냥 뭐 신호를 내보내도 이제 더 이상 효과가 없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적응을 그냥 해버린 그런 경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정상 혈압을 유지하기 위한 반사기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요렇게 혈압을 아주 좁은 범위에서 잘 유지하도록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라고 했죠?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는 음, 완충 기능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혈압이 오르락 내리락을 하면은 혈관에 손상이 되니까 그걸 갖다가 최소화시키는 그런 어, 작용을 하고자 우리 몸이 만들어 놓은 그런 기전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정상 혈압을 유지하기 위한 반사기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